시가의 개념. 시가라는 거는 본래 시가가 있고요. 두 번째 감정평가가 있고 세 번째 보충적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본래의 시가는 그냥 불특정 다수인 간에 계속적으로 거래한 가액입니다. 여기에는 본래의 시가는 그 실제 실거래가가 있을 수가 있고요. 실거래가. 그 다음에 불특정 다수인 간에 계속되는 유사매매 사례가가 있습니다. 유사매매. 유사매매 사례가에 보통 아파트를 거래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보통 7층, 8층, 9층이라고 하게 되면은 면적이 동일할 것이고요. 공동주택 가격이 동일하겠죠. 그렇다고 하게 되면은 그 시세대로 그게 10억이었다. 10억이었다고 하게 되면은 아들한테 그 아파트를 판다 하더라도 10억에 팔아야죠. 하지만은 5억에 팔았다, 7억에 팔았다 라고 하게 되면은 과세상 이슈, 바로 부당행위에 걸리고요. 그 시가를 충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원위치가 된다. 만약에 이 금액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최근에 감정평가를 받은 금액이 있다. 또 두 개 이상의 감정평가를 받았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 금액 자체가 시가가 됩니다. 1순위, 2순위. 이것도 없다 라고 하게 되면은 토지의 공시지가, 건물의 기준시가, 주택의 공동주택 가격 등을 반영해서 국세청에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은 본래 시가가 100이라고 하게 되면은요, 감정평가 금액은 보통 80에서 90 정도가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보충적 평가 방법의 토지의 공시지가, 건물의 기준시가 자체는 시세에 사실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50에서 60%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은 정부의 기본적인 부동산 정책과 세금 정책에 대한 변경으로 인해 갖고 공시지가 자체도 계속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공시지가 자체를 시세의 감정가액의 80%, 90% 또는 시가의 80%, 90% 정도까지 올리겠다고 하니까 이 기준 시가는 계속적으로 오르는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